붕스를 깔아놓기만 하다가 <laughs> 1.6 끝물에 시작해서 시작하고 있는 개청 레벨 65 뉴비입니다. 66이던데? 66레벨인데요? 그것도 심지어 중반 넘었는데? 66 중반인디? 65부터 경험치통 되게 크게 증가하지 않나? 현재 카프카 1돌, 불스 명함의 전광, 스파클 명함, 어벤 명함, 나찰 명함, 레이쇼 명함. 원신과 다르게 정답이 없는 게임이다 보니 애들 스펙을 어디까지 맞춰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답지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는 그런 거예요. 1, 2, 3, 4, 5번이 있는데 1, 2, 3, 4, 5번 중에서 원하는 정답지를 고르는 게임이에요, 이게. 원신은 1, 2, 3만 해도 되는데 1, 2, 3번만 해도 그냥 그게 만물의 진리이고 불변의 법칙인데 스타레일은 그게 진리는 아니거든? <clears throat> 카프카 1돌은 원신을 하다 와서 전광의 중요성을 모르고 그냥 뚫었습니다. 가차플랜 지딜 파티랑 추공 파티를 쓰고 싶어서 파츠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케론까지 걸렀어요? 그래요. 그래도 불스 카프카 있으니까 번개로 어떻게 타협은 돼요. 타협은 되는데 여기는. 예. 개척력 사용 지금 어벤 나찰 행적 뚫고 있고 10렙작까지 다 하고 나면 죄수 대공이 돌 예정. 10렙작? 무슨 10렙작이에요? 나찰은 10렙작 하는 거 아닌데? 나찰은 이거에서 멈추는 거예요. 무슨 10렙작이에요. 그 다음에 나찰이랑 어벤? 어벤도 뉴비가 이거만 10레벨 주면 되지 이거까지 다 줄 여력은 없는데 내가 볼 때. 평타나 좀 줘요. 이거 짤딜 꽤 큰데 이거. 얘는 그래도 짤딜 한 5천씩은 떠가지고. 근데 이거 방포 없지 않냐? 기초방어만 넣고 방포가 없어가지고 이게 아마 기초 스탯이 이거 아니 랜도란다. 이거 여생의 첫날이랑 똑같을 텐데. 운명의 실로였다? 효조 때문에 낀다라. 우시동은 의미가 없는 게 우시동은 기초방어력이 너무 낮아요. 기초방어력이. 그리고 아케론이 없잖아요. 아케론 없는데 우시동 껴서 뭐해. 디버프 부여 때문에 우시동을 낀다. 그건 맞긴 하겠다. 그건 우시동 끼는 게 맞는 것 같다. 차라리 우시동 끼는 게 낫겠다 그러면. 추공에서 디버프 한 개라도 더 거는 거는 메리트가 있어요. 이 레이쇼가 세지기 때문에. 죄수 대공이나 죄수 대공? 성부자 돌 예정인데 괜찮나요? 방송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방송을 잘 챙겨보고 있다고요? 뭘 잘 챙겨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나 모가지 요즘 상태가 진짜 안 좋거든요. 목이 요즘 너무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 어벤이랑 지금 나찰 행적 뚫으면은 본주님 딜 세져요? 정작 딜 행적은 안 찍어놓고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뭐고 변덕스러운 운명의 배틀. 왜? 원신처럼 그 심플하지가 않았나? 어? 근데 요즘 원신도 이렇게 적어놓거든요. 설명은 읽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설명은. 자, 블랙스완 필살기 108%의 만큼 바람 속성 피해를 가한다. 이건 1회예요, 1회. 1회. 딜은 아예 안 오르는 거예요. 이게 바피증 때문에 쓰는 거예요. 근데 피해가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 강인돌 깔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블랙스완의 모든 딜의 그 기반이자, 보세요. 그냥 딱 보세요. 200에서 220%가 돼요. 누를 때마다 얘가 10%씩 세져요. 누를 때마다. 누를 때마다예요. 근데 밑에 피해 배율까지도 증가하죠. 몇 퍼센트 세지겠어요, 이게. 심지어 이 효과가 누가 받아요? 카프카가 받죠? 카프카가 받는다는 소리는 이 시너지가 더 말도 안 되게 강해지겠죠? 더 말도 안 되게. 근데 이건 안 하면서 무슨 어벤나찰 이야기하고 있어요. 머리카락 다 뽑아버릴라. 뭘 봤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카프카는 이거 도대체 몇 번째 얘기해주는 건지 모르겠어. 몇 번째. 어? 본인 어딨어요? 일로 와봐요. 다 조용히 하고 있어봐. 죄송합니다. 뭘 죄송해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어? 뭐 내 뜻, 내가 뭔 말 했어요? 일로 와봐요. 카프카의 모든 감전들이 어디서 나와요? 어? 내가 이거 100번은 말했어요. 100번은 최근에 진짜로. 필살기입니다. 네, 그쵸? 자, 왜 안 찍어요? 개수 차이를 보세요. 번개 피해 개수 차이를 보라고. 어? 이게 말이, 원신은 그냥 1렙당 7% 거의 고정인데 웬만하면은 이 게임은 랜덤이에요. 캐릭마다 올렸을 때 효율이 달라지는 게 되게 많아요. 만약에 서포터들 과투자돼 있기만 해요. 그냥 무지성 888 하고 있네. 무지성 888. 레이시오 이거 필살기 2레벨 더 찍으면은 딜이 이거만큼 세질 것 같아요. 이거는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하는 스킬인데 필살기가 한 세네 턴에 한 번씩 쓰는 스킬인데, 어? 그게 중요하겠어요? 12시가 중요하겠어요? 이건 매 턴마다 강해지는 건데. 지금 무지성 888 80레벨 찍고 있잖아 지금. 어? 그래요, 추공을 준비할 수는 있죠. 준비할 수는 있는데, 어? 무지성 80부터 하는 거 아니라니까. 예를 들면 금파클 이런 건 75여도 돼요. 나찰도 75면 되고 초반에는. 아니 근데 개척력을 어디다 쓴 거예요 도대체? 66레벨 중반인데 이거밖에 못 키울 리가 없는데 아무리 80레벨 이렇게 많이 찍었다고 해도 뭔가 이상한데요? 공신으로 카프카가 도대체 어떻게 136이 나오는 거예요? 나도 지금 129가 나오는데. 블랙스완도 너무 스펙이 높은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유물만 돈 것 같다. 어째? 60레벨부터 66까지 유물만 돌았다고 해도 믿겠는데 나는 이거? 이거는 지금 나오면 안 되는 속도인데? 2레벨 때에서 이렇게 블랙스완이 빠를 이유가 없는데? 지금? 완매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일라 뭐 그거 그냥 카프카보다만 빠르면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지? 잘 모르겠네. 잠깐만요. 아씨, 마우스 새로 사야겠다. 이거 안 되겠네. 삑삑거리는 소리 나네 자꾸. 이게 지금 그래요. 뭐 그럴 수 있지. 선구자까지 맞췄다고. 이게요 본주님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이 중에 쓸모없는 거는 폐기 처분했을 거거든요. 본주님 선구자 개수가요 시계공 개수랑 똑같아요. 이게 결국 5대5 비율로 나오게 돼 있는데 시계공이 어떻게 이렇게 많아요? 아케론이 없는데. 어? 도대체 선구자를 얼마를 맞추려고 이거를 지금 이 짓을 하고 있어요. 행적도 못하는 사람이.
어? 덱풀이 안 나오니까 미리 준비하는 건 알겠어요. 미리 준비하는 건. 공신은 못 써요. 이거 로빈 쓰면은 라운드당 행동이 빨라야지 이게 딜이 나와요. 레이쇼는 기초속도가 느려가지고, 기초속도가 보시면은 속도 개념을 좀 설명해드리면은 보통 120에서 122 정도는 넘어가야 돼요. 보통은. 로빈은 속도 올려주는 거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103이잖아 지금. 103이라는 거는 그냥 속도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라고. 그냥 라운드당 한 번씩밖에 행동을 못해요. 이게 공신 효율이 좋으려면은 딜이 진짜 무지막지하게 좋거나 행동 게이지를 땡겨주는 친구가 있거나 둘 중 하나여야 돼요. 둘 중 하나. 그거 아니면 효율이 내려가요. 공신은 표기상으로만 딜이 좋아 보이고 실질적으로 DPS를 재면은 내려가게 돼 있어요. 속신 껴야 돼요. 특히 그걸 쓸 거면. 그리고 134를 맞추는 거예요. 최소한. 최소한이에요. 토파즈 같은 경우에도 속신 끼는 거예요. 스탯 맞추기 힘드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레이시오 뭐 토파즈 거 이건가 보네요. 제가 볼 때 아스타 끼고 있는 거. 그쵸? 정신 나갔죠 그냥. 직구를 날려주면. 왜 정신 나갔냐는 소리를 하는지 알아요? 본주인 뉴비잖아요. 원신에서 하던 짓거리를 여기서 하고 있네? 응? 왜 이런 거 강화 왜 안 해요? 이런 거. 응? 토파즈를 쓴다는 건 토파즈 정광까지 생각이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수렵 무기 모임 뭐뭐 있는데 농검으로 때우려면 때울 수는 있어요. 때울 수는 있는데, 응? 그러면 갑옷이 치확갑이나 치피갑이 제대로 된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기존엔 이거 썼다고 칩시다. 그래요. 치확갑 이거 쓴다고 치자. 어? 근데 정광을 만약에 뽑는다고 하면은 무조건 치피갑 써야 돼요. 행적도 치확이고 정광도 치확이라서 치피갑 효율이 무조건 좋아요. 어? 왜 강화 안 해요? 어? 아니 뭐 이거 유물 강화 재료가 모자랄 리가 없는데 겨우 이거밖에 덱풀이 없는데 왜 강화 재료가 모자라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구자를 두 캐릭이나 맞출 필요가 없거든요. 두 캐릭이나. 아니 대공 맞춰도 되잖아. 대공. 아니 뭐 대공도 나오겠구만 지금 보니까. 어? 토파즈는 대공이랑 선구자랑 1%밖에 차이 안 나요. 1, 2%. 이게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본주님 이거 레이시오 정도까지만 맞추고 남는 개척력은 이제 애들 행적작을 먼저 했어야죠. 본주님 지금 제가 얼마나 모아놨는데요 추공 파츠. 야 이거 어떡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토파즈 내일 모레 나오는데, 내일 모레 나오는 캐릭터 행적 재료가 없는데 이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뭐 하려고 꿈의 눈물. 어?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택도. 이거 초록색이랑 1대1 비율 아니냐 꿈의 눈물? 이거? 아닌가? 파란 거냐? 이거 비율 아는 사람. 이거 초록색이랑 1대1 비율이지. 야 이러면은 이거 행적작도 못한다는 소리 아니에요. 지금 레이쇼도 해야 되는데 심지어.
무슨 유물만 돌고 있어요. 로빈 어떻게 키우려고요? 어? 야, 로빈 것도 없잖아. 뭐하는 미친 짓이에요 이게 지금. 책이랑 광추 강화재료만 있는 거 보니까 지금 꾸준히 한 건 맞는데 어떻게 이게 모자라요? 이게 지금 이게 모자라면 안 되는데 이틀 남은 애들을 지금 뽑자마자 쓰지 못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 어? 아니 뭐 돌파 재료를 모아놓은 것도 아니고 토파즈 거 뭘 방송을 잘 봤다는 거예요 도대체. 제발 그런 거짓말 좀 하지마. 그냥 안 봤다고 해라 차라리. 어? 캐릭터 한 개당 보라색 들어가는 게 거의 100개예요. 거의 100개. 거의 100개로 잡아야 돼요 이거를. 어? 언제 키우려고요 토파즈. 2.2 끝나면 이제 2.3에 쌤이랑 누구냐 제이드 나오는데 그거 준비해야죠. 어? 그것도 뭐 쌤 걸을 거면 뭐 할 말은 없는데. 심지어 지금 카프카도 10레벨 줘야 되고 블랙스완도 10레벨 줘야 되는데 이거 얼마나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돈만 많고 그냥 무지성이잖아. 눈물이 이게 지금 1대1 비율이라 초록색이랑 이거 초록색은요 이거는요 그냥 솔직하게 말해서 이거 300개 있어봤자요. 어? 변환하면 겨우 이거 100개밖에 안 돼. 이거는 급할 때 쓰라고 만든 건데 이거를 그냥 이것만으로 때울 생각을 하네. 애들 666 하면 끝나겠다 야. 666. 666 정도 하면 다 사라지겠다 이거. 그 이후에는 뭐 어떡하려고요? 어? 뭐야 토파즈 ratio 왜 이렇게 약해 이러고 있으려고? 개척력 진짜 아깝다. 아니 아케론도 없는 사람이 성구잘 이렇게 돌면은 개비효율적이죠 진짜. 일단 본주님이 다 걸렀으니까 추공 파츠 모은다고 했으면은 모아야죠. 다음 버전에 쇼부 봐야죠. 이제 이틀 뒤에 쇼부 봐야 되는데 뽑아야 될 거 얘기해달라고 하면은 일단 무조건 토파즈, 로빈, 그 다음에 토파즈 정광 정도까지 최대. 이번 덱이라도 제대로 완성을 해야 본주님이 뭘 하죠. 아니 그러니까 가성비 좋은 아케론을 왜 걸러 도대체. 지딜 파티는 아케론 파츠 안 써가지고 효율도 좋은데. 아케론은요 페라를 쓰기 때문에 자 보세요. 지딜 파티가 페라 써? 안 쓴단 말이야. 이러면은 본주님한테 얘보다 가성비가 좋은 게 없는데 이거 하나면 다 해결된단 말이에요. 그냥 스파클 넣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정우는 왜 안 키워요? 지금 보니까 왜 스파크를 왜 1번 파티에 넣어서 쓰고 있어요? 지금 보니. 아니 잠깐만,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온 건데? 11층은 또 어떻게 깬 거야 이거? 정훈을 키워놨어야죠. 정훈을. 좆됐네 이거 진짜. 아니 본주님 1.6이면요 많이 늦은 게 아니에요. 1.6이면은 본주님 2.0에 한 사람들도 이거보단 나아요 지금. 아니 뭐 정훈을 키워서 좀 넣어보든가 하든가 아니면 아스탈 키우든가. 아니 아스탄 망했네 이거. 이거는 안 돼요. 아스탄 최소 4돌이어야 돼요. 최소. 정훈 넣고 카프카한테 버프 넣고 좀 쓰면 되잖아요.
아니 왜 진짜 이거 이해가 안 가네. 뭘 키우고 있는 거예요? 뭘 봤다는 거예요 도대체. 실망이 큽니다 본주님.
망각의 정원에
제가 지금 오늘은 목청을 높일 이게 모가지가 지금 진짜 안 좋아요. 요즘 계속 <clears throat> 막 이러는 게 괜히 그러는 게 아니야. 실망이 큰 이유, 방송 잘 봤다고 하는 사람이 제가 이거 100번은 말했어요. 100번은. 이것도 정운 넣어야 된다고. 완매 없으면 그냥 정운 넣어서 쓰면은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정운도 안 키워. 뭐 넣으려고요? 뭐 완매까지 존버하려고요? 완매가 언제 해줄 줄 알고. 완매 2.4 해주면 그때 뽑아서 이제 제대로 써보려고? 이거는 스타레일을 하는 게 아니야 지금. 스타레일 고수가 되는 길이 아니라고. 어? 이건 뚜따이 뚜따이 뚜따따야 그냥. 뭐하고 있는 짓이에요 이게 지금. 뭐 혼나기만 뒤지게 혼나죠. 뭐 아무것도 설명 안 해주는 것 같겠지만. 본주님은 지금부터 행적작이나 똑바로 하세요. 행적작. 어? 개수를 읽어봐요. 개수를 제발. 개수를. 얼마나 세지나. 카프카가 10%씩 세진다니까. 있을 때마다. 어? 필살기랑 이거 두 개 찍으면은. 그러면 이거 효과보다 더 좋아요. 더. 레이시오도 행적작 좀 하고. 어? 난 모르겠다. 토파즈 레이시오 로빈 그거 해가지고 쓰는 건 좋은데 본주님 언제 육성 끝날지 난 모르겠어요.